시니어 생활영어 해외여행편. 입국심사 세 번째, 숙소입니다. 마지막으로 Where will you stay? 어디에서 머무를 건가요? 라는 질문을 자주 합니다. 호텔인지 친구 집인지 명확히 말해야 합니다. 자주 쓰는 표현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호텔에 머무를 때 I'll stay at the Hilton Hotel. 두 번째, 친구 집에 머무를 때 I'll stay at my friend's house. 세 번째, 에어비앤비에 머무를 때 I'll stay at an Airbnb apartment. 단어를 살펴볼까요? At, 에 라는 뜻입니다. Hotel, 호텔을 뜻합니다. Friend's house, 친구 집을 뜻합니다. Apartment, 아파트를 뜻합니다. 숙소는 예약한 호텔 이름이나 가족이나 친구 집이라고 말하면 됩니다. 에어비앤비 같은 숙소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어디에서 잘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답하는 겁니다. 꼭 기억하셔야 할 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 주소를 준비하세요. 호텔 예약 확인서나 지인의 주소를 종이에 적어 보여주면 신뢰도가 올라갑니다. 둘째, 친구 집에 묵는다고 할 때는 주의하세요. My friend's house라고 하면 추가 질문이 들어올 수 있으니 이름이나 주소 정도는 준비해두세요. 셋째, 애매한 답변은 금지입니다. Somewhere in the city, 도시 어딘가 라고 하면 바로 의심받습니다. 오늘은 입국 심사에서 숙소를 답하는 표현을 배웠습니다. 이제 입국 심사 준비는 완벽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화물 찾기 표현으로 찾아뵙겠습니다.